자, 노래 잘해 팀 어떤 분이 차실
네.
N,
겁니까?
아, 뭔 N이야, 아니야.
N, N, N,
저희는, <laughs> 아,
예.
N, N, N.
야, 아니야. 나 하나도 못 차. <laughs> 저희는, 예,
저 켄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
켄 씨!
예.
자, 준비해 주시길 바라겠고요. 켄 씨는 좀 운동신경이 어떤 편인지?
어.
켄 운동 잘해요.
네?
근데 거의 못지 않아요?
아, 그래요? 두 분 다?
아니야, 잘해.
두 분, 두 분, 네.
두 분 다 조금 저질 몸을 가지고 계시는군요.
켄은
두 분,
예.
잘합니다,
아, 근데
두 분 노래
운동.
두 분 다 춤추는 거 보면
잘해요.
음.
그쵸.
잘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.
그렇긴 한데.
자, 켄 씨가 과연 여섯 개 이상을 차면 일곱 개부터는 이길 수 있는 거고요.
화이팅!
여섯 개까지 찬다면 재대결로 하겠습니다. 차지 않았던 다른 멤버가 차는 재대결로 하겠고요.
어이구.
여섯 개 이하, 다섯 개 이하를 차시면 어? 아, 삼 라운드 할 거야? 어, 아, 이게 끝이 아니야, 오늘? 아, 그래?
오.
여러분, 아직 끝이 아니래요.
예.
아, 그냥 쭉쭉 끝까지 갈 거야?
그럼 이거
네.
난 여기서 끝날 줄 알았지.
조금 차야 되는.
좋았어.
켄 씨 부담 갖지 마요. 천천히 해요. 자, 켄 씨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해 주시고요.
켄 형 화이팅! 화이팅! 재채기!
시작!
재채기!
하나, 둘, 셋, 세 개! 세 개, 켄 세 개! 켄 세 개! 하겠습니다. 자, 준비해 주시고요.
켄 형 화이팅! 화이팅! 재채기!
시작!
재채기!
하나, 둘, 셋, 세 개! 세 개, 켄 세 개! 켄 세 개! 방금 저 괜찮아. 저희 엠씨 쇼퍼를 걷어찼어요. 자리에 앉아주시고요. 예. 자, 여기서 일단 노래 듣고.